안녕하십니까. 문화사랑방의 독고구금입니다. 오늘은 쇼팽 집안의 역사에 관해서 리뷰를 잠깐 해볼까 합니다. 쇼팽은 프랑스인인가 아니면 폴란드인인가? 쇼팽 자체는 프랑스 발음이라고 합니다. 예. 그런데 폴란드인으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쇼팽 집안은 프랑스에서 살다가 폴란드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이 주쯤 되겠죠. 상드 집안은 거꾸로 폴란드에서 있다가 프랑스로 오게 됩니다. 쇼팽가 집안은 원래 프랑스 농부에서 나중에 폴란드 수도 바르샤바 대학의 교수까지 그렇게 바뀌게 됩니다. 집안이. 상드가는 폴란드 왕가의 후손에서 나중에 프랑스로 와서 시골 여왕으로 그렇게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면은 쇼팽과 상드는 여러 가지 겹치는 면이 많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앞으로 그런 면에 관해서 쭉 조사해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의 개념과 달리 쇼팽 집안이 프랑스에 가깝지만은 1700년대, 1800년대에도 아직 유럽에는 나라의 정확한 개념이 없었고, 그리고 나라의 경계가 어딘지도 애매한 곳이 많았습니다. 우리나라는 삼국시대, 통일신라, 고려, 조선 등을 거치면서 이미 나라의 개념과 경계가 일찍 익혀졌지만은 유럽은 작은 도시, 국가 이런 게 많고 이합집산이 많아서 정확하게 프랑스인지 프로세인지 오스트리아인지 폴란드인지 구별이 어렵습니다. 뭐 예를 들면 우리가 독일 출신 음악가라고 지금은 얘기하지만은 그 당시에는 오스트리아 제국인지 뭐 독일인지 경계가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베토벤, 독일 출신 베토벤의 출생과 사망을 보면은 출생은 1770년인데 어느 곳에는 신성 로마 제국 쾰른 선제국 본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사망은 1827년 오스트리아 제국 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국적은 처음에 쾰른 선제국에서 나중에 오스트리아 제국으로 됩니다. 독일이라고 하기는 좀 어중간한 그런 지역입니다. 물론 크게 보면은 쾰른도 뭐 독일에 속하긴 합니다. 쇼팽 시대도 보면은 우리가 아는 차이코프스키 음악 1812는 1812년 나폴레옹이 러시아를 침략할 때 러시아가 겨울의 한파를 이용해서 격퇴한 내용입니다.
쇼팽이 1810년생을 감안하면은 1812년에 러시아가 프랑스를 물리친 것은 어떤 인생에 영향을 끼치겠는가 생각해 볼 만합니다. 시대적으로 보면은 일단 1770년 베토벤이 출생했고 1789년에 프랑스 혁명, 우리가 아는 프랑스 혁명이 일어납니다. 한편 폴란드는 1795년에 그때 3차 분할로 나라가 없어져 버립니다. 귀족들의 분열 때문에. 그러면 폴란드 3차 분할을 했다 하는데 1차, 2차는 뭐냐면은 1771년에 1차로 다른 나라들이 분할했고 1793년에 또 2차 분할을 했습니다. 러시아, 오스트리아, 프로이센, 즉 독일 이 세 나라가 폴란드를 같이 공격해서 분할해서 통치하게 됩니다. 이게 그런데 이제 그 와중에 1806년 나폴레옹이 폴란드로 진공하여서 차지하게 됩니다. 그때 나폴레옹이 폴란드 바르샤바에 있을 때 폴란드 여인 중에 이미 유부녀이지만은 마리아 발레프스카라는 여인이 너무 예뻐서 나폴레옹이 정신을 잃을 정도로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 이 분의 노력으로 즉 뭐 스파이 비슷하게 나폴레옹의 애인이 되어서 바르샤바 공국의 설립되게 됩니다. 그것이 1807년에서 1815년입니다. 즉 쇼팽은 어쨌든 1810년생이니까 바르샤바 공국 시절에 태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드디어 1812년 프랑스 나폴레옹이 러시아를 공격하게 됩니다. 그렇지만은 그 추위 때문에 프랑스는 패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바르샤바, 그리고 다시 이제 러시아 지배를 받게 됩니다. 결국 1795년부터 1918년까지 123년 동안을 그 폴란드는 삼국의 통치를 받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폴란드 귀족들은 무슨 결정을 할 때 그 당시 만장일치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사실 뭐 적군이 쳐들어오는 와중에 만장일치제 가는 게 이렇게 쉽게 일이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나라를 뺏겨도 그 특권과 재산이 분할국에 의해서 보장하기로 했기 때문에 분할국에 기꺼이 협조하고 충성을 맹세했다고 합니다. 이런 것을 보면은 우리나라 조선의 매국노들과 나라 팔아먹는 과정이 참 비슷합니다.
어쨌든 역사를 보면은 1827년은 베토벤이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쇼팽은 1830년 빈을 방문하게 되고, 그리고 1830년 프랑스에서는 이제 그때 혁명이 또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1830년 11월에 조르주 상드가 파리에 도착하고 쇼팽은 1831년 9월에 파리에 도착하게 됩니다. 한편 1832년 6월에 이제 프랑스 6월 항쟁이라는 것인데, 이걸 왜 적어 놓냐면은 이 빅토르 위고의 소설 레 미제라블, 즉 레미제라블은 이때 프랑스 항쟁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1836월에 라마르크 장군의 죽음을 계기로 봉기했는데 이틀 만에 이제 진압되고 말게 됩니다. 이때 이게 그 승리의 자유의 여신을 그린 그 그림도 있습니다. 1835년은 조르주 상드가 이 29살 되던 해로서 6살 아래 시인 알프레드 더 뮤세와 연애를 하게 됩니다. 요것이 이제 영화 파리에서의 마지막 키스에 나옵니다. 그렇지만 이 두 사람의 연애는 결국 비극적 결말로 끝나고, 그 뒤에 이제 리스트의 소개로 1836년 6살 아래 쇼팽을 만나게 됩니다. 만나도 당장 연애하는 건 아니지만은 일단 만남이 그때 진행되게 됩니다. 즉 쇼팽이 1831년 9월에 파리에 도착했는데 쭉 활동하다가 1836년, 한 5년 지나서 상드를 만나게 됩니다. 그 한편 1830년부터 1848년까지를 프랑스 루이 필리프의 7월 왕정이라고 하는데, 이때가 쇼팽이 프랑스에서 활동하던 시기이고 그 중후반이 가장 번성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다음에 1848년이 프랑스 혁명 3차 시기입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쇼팽도 프랑스 혁명의 그 와중에 계속 활동을 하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역사는 이렇게 흐르는데 이제 쇼팽의 선조를 살펴보면은 쇼팽의 선조는 샤팽이라는 성으로 15세기 알프스 부근에 살았다고 합니다. 근데 18세기에 프랑스 북동부 로렌 지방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을 쇼팽으로 바꾸게 됩니다. 그 북동부 로렌 지방은 독일과 접경 지역입니다. 독일어로는 이제 프로이센, 영어로는 프러시아. 이게 맨날 헷갈리는데 프러시아가 맹프로이센입니다. 요새는 프러시아 아니고 프로이센이라는 단어를 많이 씁니다. 프러시아는 잊어버려도 됩니다. 한자로서는 이제 보로사라고 하는데 이제 우리가 흔히 보불 전쟁이라고 할 때 이 독일 보로사하고 이제 불란서 전쟁, 이걸 보불 전쟁이라고 합니다. 그 후손인 쇼팽의 할아버지가 그 다음에 쇼팽의 아버지가 살았던 곳은 이 지역입니다. 프랑스에서 이 지역, 요거 영국이고, 예. 이곳이 이제 독일과 붙어 있는 곳인데 우리가 흔히 아는 마지막 수업의 배경인 알자스 로렌 지방입니다. 알자스 로렌 지방. 그러니까 알퐁스 도데의 마지막 수업의 알자스 로렌 지역입니다. 그 무슨 이 지역이 뭐 지금은 프랑스어 불어를 쓰겠지만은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뭐 영어, 프랑스어, 불어 뭐 그 지역을 전부 다 좀 각 독일과 프랑스도 먼 곳이기 때문에 관리가 잘 안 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였다가 독일이었다가 나중에 또 프랑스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기가 알자스 로렌 지역입니다. 알자스 로렌 지역, 프랑스, 독일. 이곳이 바로 그 유명한 마지노선, 그 포대가 있는 지역입니다. 이렇게 이게 알자스 로렌 지역입니다. 그래서 프랑스에 있는 쇼팽 그 집안과 폴란드는 그 중간에 독일도 있고 체코, 오스트리아 등 아주 넓고 먼 지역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여기 있던 쇼팽 조상들이 폴란드로 가게 되었는가? 아까도 앞에서 이야기했지만은 그 당시는 명백하게 나라 단위로 경계가 지어진 것이 아니라 지역적 혹은 도시국가, 그 다음에 귀족들의 공국 등이 군데군데 존재하던 시절이라서 이제 저 지역을 프랑스 왕 루이 15세의 장인에게 주게 됩니다. 루이 15세의 장인. 그러니까 저기 이제 로렌 공국인데 알자스 로렌 공국을 한때는 그 원래 폴란드 리투아니아 공국의 왕인 그 스타니슬라프 레추친스키라는 사람에게 주게 됩니다. 이게 폴란드 그 왕에게 주게 된다 이 말입니다. 왜 주냐면은 1737년에 로트링겐 공국, 로렌 공국을 포함하는 공작과 오스트리아의 마리아 테레지아 결혼을 승낙하는 조건으로 줬다고 합니다. 선물로 줬다고 합니다. 요 마리아 테레지아가 누구냐면은 이제 마리 앙뚜아네트의 어머니입니다. 루이 16세의 부인 마리 앙뚜아네트의 어머니 마리아 테레지아입니다. 나중에 요분이 죽고 나서는 새로 프랑스로 넘어가게 됩니다. 어쨌든 그 이후에 그곳에 이제 폴란드 귀족 파크 백작이라는 사람의 성과 영지가 있었는데 쇼팽의 할아버지 프랑수아가 그 영지 관리인과 친하게 됩니다. 1787년에 백작이 죽고 관리인이 폴란드로 돌아갈 때 아들, 즉 쇼팽의 아버지 니콜라는 16살인데 이제 관리인을 따라서 폴란드로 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가게 된 이유가 그때 프랑스가 혁명의 뭐 그런 거로 되게 시끄럽고 또 가면은 16살쯤이라서 군대에 잡혀가게 됩니다. 그래서 폴란드로 가자 해서 폴란드로 넘어가게 됩니다. 근데 그 이후로 이제 할아버지 프랑수아와 아버지 니콜라는 서로 연락이 없었다고 합니다. 한편 폴란드로 간 니콜라는 이름을 미코와이로 바꾸게 됩니다. 그래서 쭉 살다가 폴란드가 러시아의 공격을 받아서 뭐 저항할 때 군대에 지원하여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1794년에 프라가라는 전투에서 이제 그때 폴란드 잘 못 싸워서 폴란드인 2만 명이 러시아인에게 학살당할 때 운 좋게 살아남습니다. 한 1795년에 이제 드디어 폴란드 3차 분할로 그 폴란드가 없어지게 됩니다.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과외도 했는데 그때 요새 국제 공용어가 영어이듯이 그때 유럽의 공용어는 그 프랑스어입니다. 그래서 프랑스 과외를 많이 하게 됐는데 하면서 그 과외하는 백작 집안의 먼 친척 아가씨, 쉽게 말하면 이제 먼 친척 망한 아가씨 이제 제 집에 와서 일해주고 있는 유스티나와 결혼하게 됩니다. 그래서 1810년 쇼팽이 태어납니다. 쇼팽이 태어난 곳은 바르샤바이지만은 거기서 약간 떨어진 젤라조바볼라입니다. 여기 바르샤바에서 떨어진 여기입니다.
그래서 니콜라는 이름을 미코와이로 바꾸어서 현실에 적응하여 열심히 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드디어 바르샤바 대학의 전신인 리세움이라는 곳의 교수가 됩니다. 네, 아마 불란서 교수가 됩니다. 이분의 주위 평가는, 즉 쇼팽의 아버지에 대한 주위의 평가는 예의 바르고 학식 있으며 겸손하고 매우 질서정연하며 부드러웠지만은 엄격했다입니다. 결국 다른 말로 하면 쇼팽은 요새로 치면은 서울대 교수 아빠를 둔 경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귀족은 아니지만은 그 귀족의 최고의 혜택을 같이 누리게 됩니다. 그 쇼팽의 아버지가 서울대, 그러니까 리세움의 교수이기 때문에 쇼팽도 거기서 같이 뭐 혜택을 좀 봤을 겁니다. 그리고 귀족 자제들과 어울려 공부도 같이 하고, 이제 방학 때는 그 귀족 자제 친구들과 별장, 그 다음에 고향 등으로 가서 폴란드의 농촌 정서도 많이 보고 배웠다고 합니다. 이리하여 이것이 나중에 쇼팽의 여러 장단점 중에서 이제 깨끗하고 깔끔하고 예의 바르고 등등 장점과, 이 귀족들과 놀다 보니까 너무 비싼 생활용품을 많이 써서 나중에 돈 벌어도 이 비싼 생활비를 유지한다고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게 되는 단점에 영향을 끼치게 된 듯합니다. 오늘은 프랑스에 살던 쇼팽의 조상과 아버지가 어떻게 쇼팽 시대에 갑자기 폴란드에 있게 되는지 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상드에 대해서도 알아보겠습니다.